자, 그 다음에 삼 번. <clears throat> 자, 여기는 뭐냐면 열망이지, 열망. 욕망 얘기하는 거야. 열망이 일어나기 위한 조건. 그리고 기능, 그 두 가지. 조건이 이제 몇 가지가 나올 거야. 이때 자기가 정리하면서 들으면 돼. 그 다음에 열망의 기능이 마지막에 나와요. 이 두 가지가. 자, 그래서, 자, 밑으로 내려가면, 제목이 뭐다? 열망이 일어나기 위한 조건, 그리고 열망의 기능. 그 다음 주제는 열망의 본질과 그것이 인간에게 주는 즐거움. 뭐 이래도 돼. 이게 뭐 여러 가지로 표현될 수 있으니까. 자, 열망은 상상과 거리 유지에서 비롯되며, 자, 열망을 추구하는 과정 그 자체가 즐거움을 주는 중요한 요소다. 그래서 요게 요걸 얘기하는 거고, 이게 이걸 얘기하는 거 앞쪽에. 이렇게. 자, 됐냐? 자, 가볼게요, 한번. 자, imagination, 상상은 is essential, 필수적이다. For the creation of desire. 자, 욕망의 뭐야? 창조에, 생성에. 자, desire, 욕망은 are created, 만들어진다. By imagining, 상상함으로써 idealized versions, 이상화된 버전을 of aspired state, 열망하는 상태의, 열망하는 상태의 이상화된 버전을 상상을 함으로써 욕망이 만들어진대, 열망이. 이게 뭐뭐라기보다는 이제 실제 소유라기보다는 내가 이제 갖는 거, intense longing, 그 강한 열망이 for the desire, for the desired object, 그 열망하는 물체에 대한 강한 열망이, 그리고 환상을 하는 것, 즉 공상하는 것이 about possessing it, 그것을 소유하는 거에 대하여, 그지? And its imagined characteristics, 그리고 그것의 그 상상되는 뭐에 대해서, 특성에 대하여 환상하는 것이, 공상을 하는 것이 만든다. 뭐야? 매력을 만들어낸다. 그러니까 욕망을 만들어내는 것, 열망을 만들어내는 거 뭐라고 하는 거야, 지금? 상상이 만들어낸다. 상상. 자, the more difficult the desired object is to access. 자, 그 바라는 물체가 대상이라고 하는 게 낫나? 물체도 상관없고, 자, 바라는 대상이 접근하기에 더 어려울수록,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이다. 바라는 물체가 접근하기 더 어려울수록 더 그 대상은 뭐 하게 된다? 바라게 된다. 그 대상을 더 바라게 된다. 자, as long as는 뭐뭐 하는 한이지? There is still hope. 여전히 희망이 있는 한, 여전히 희망이 있는 한, that the object of desire, 그 열망의 대상이 결국 뭐야, 도달될 수 있다는 희망이 있는 한, 희망이 있으면 바라는 물체가 얻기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뭐 한 거야? 좋다고. 자, 그래서 for a desire to be kept alive. 자, 그 욕망이 계속 살아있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한다? 이거. 거리가 있어야 한다는 거. 거리. 중요한 거야. Between the individual and the object of desire. 그 사람과 개인과 그 욕망, 열망의 대상 사이에 거리가 needs to be maintained. 유지되어 할 필요가 있다. 자, 이것도 어, 저기 해놔야 돼. 어, 어휘로. 거리가 있어야 돼. 거리가 있어야 내가 열망이 있잖아. 솔직히 그렇지. 이게 지금 두 번째 조건이야. 두, 두 번째 조건. 거리가 있어야 돼. 거리가. 쉽게 얻으면 안 되고. 자, 장애물이, 방해물이 such as personal sacrifices, 개인적 희생과 같은 방해물들이 ensure the distance is kept, 그 거리가 유지되는 걸 뭐야? 보장해준다. 자, if the object of desire, 그 열망의 대상이 is attained, 이제 달성이 되면 a new desire, 새로운 열망이 must be found, 찾아져야 된다. 이제 여기부터는 다른 얘기야, 이제. For the consumer's fantasies, 그 소비자의 환상을 위해서는. 자, 이 사람과 그의 colleagues, 동료들은 propose that, that 이하를 제안했다. The desire to desire, 열망을 하려는 열망이 can be, can even be a source of happiness, 행복의 원천일 수도 있다. The process of desiring, 그 열망의 과정 itself, 자체가 pleasurable, 즐거울 수도 있다. 그리고 the fear of being without desire, 즉 열망이 없다는 없는 두려움이 어디로 이끌 수 있다? 부정적인 느낌으로 이끌 수 있을 수 있다. Of emptiness, 공허함의, 그리고 실망의. 이렇게. 요건 기능이지, 기능. 기능. 행복에 행복을 갖다 주고 뭐 이런 거. 그지? 그 자체가 기쁨을 준다고 했었으니까. 행복의 원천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자, 여기까지 됐어? 자, 여기까지.